안녕하세요. 오왕근 법사입니다. 오늘은요, 재물이 나가면서 수명을 잇는 재물 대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조상이 나를 살릴 때도 돈이 나간다라는 주제로 좀 강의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대수대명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죠? 근데 재물대명이라는 말은 아마 처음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대수대명이 뭐예요, 여러분? 내가 기운이 굉장히 안 좋을 때, 사고가 나거나 뭔가 죽음의 기운이 있을 때, 몸이 아플 때 우리가 대수대명을 친다, 우리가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그 사람의 속옷이나 어떤 대리로 희생을 할 수 있는 그런 재물을 바쳐가지고 우리가 대수대명을 치면서 안 좋은 운명의 주파수를 바꿔가는 게 우리가 대수대명 굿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재물대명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요, 재물이 나가면서 나의 수명을 잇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참 이 재물대명에 대해서 당장에 돈이 나가면 막 그 돈이 아까워서 막 어쩔 줄을 막 몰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정말로 왜 그런 거 얘기 들어보셨죠? 고생해서 막 이제 아파트를 샀어. 아, 이제 좀 편안하게 사나 했더니 갑자기 남편이 암에 걸려서 사망을 하고, 그리고 이건 실화예요. 지축이라고 있죠. 왜 삼송에 고양시 쪽에 예전에 그 땅이 개발이 되면서 신도시가 들어서면서 보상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이분이 한 200억 정도의 보상금이 이제 나오기로 돼 있는데, 진짜 한평생 농사만 짓고 고생하셨던 분이거든. 근데 갑자기 췌장암에 걸린 거예요. 돌아가셨어요. 이분만 돌아가신 게 아니라, 그럼 이 재산을 갖다가 이 자식들이 이제 상속을 받지 않습니까? 근데 이 상속을 받는 큰아들마저도 심장마비로 사실은 돌아가셨습니다. 이렇게 큰 돈이 들어오면서 집안에 우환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요, 우리가 행운이 들어왔죠. 그러면요, 이렇게 대신 뭔가에 우리가 지불을 해야 되는 거예요. 대가지불이라고 하죠. 적성이라든가 시주라든가 좀 불사, 좋은 일, 뭐 봉사도 해도 괜찮고 나눔도 괜찮아요. 뭔가 아, 내가 이만큼 들어왔으니까 이만큼은 띄어서 내가 조상님께 정성을 올려야 되겠다. 아니면 뭐 사당을 좀 줘야 되겠다. 절을 짓는데 불사를 좀 해서 내 명을 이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마음을 먹는 분이 사실은 전혀 없죠. 왜냐면은 당장 10억이 들어와도 내 거고 100억이 들어와도 내 거야. 단돈 1,000만 원도 쓰기 싫은 게 사람의 심리거든. 근데 그걸 갖다가 다 내가 짊어지려고 하다가 결국은 욕심 때문에 배가 터진다는 얘기 있죠. 그러니까 결국엔 사실은 죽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이치를 얘기해도 사람들은 사실 이해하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당장 내게 당장 나가는 단돈 10만 원, 100만 원이 사실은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근데 대신에 그게 나가면서 내가 명을 잇는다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지를 못합니다. 저희 집 그 신도님 얘기를 해드릴게요. 저희 법당에서 10년 동안 이제는 공을 들였던 신도님인데, 이 신도님 아들이요, 카페를 하면서 장사가 안 됐어요. 그래서 거의 장사가 안 돼서 3억 정도를 날렸습니다.
가게가 안 나가니까 사실은 결국엔 거의 철수를 하고 나온 거예요. 근데 이 카페를 이제는 망하고 나와서 이상하게 소화가 안 돼서 이제 건강검진을 받으러 갔어요. 근데 건강검진을 받으니까 위암 초기가 나온 거야. 그래서 위암 수술을 받고 일단은 살았습니다. 근데 이 어머니는 사실은 서운한 거야. 아, 내가 조상님한테 그렇게 빌었는데 장사도 망하고 위암도 걸렸다, 이렇게 사실은 뭔가 실망하는 듯한 그런 말을 저한테 하더라고요. 근데 제 입에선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야. 창씨의 지주야, 시어머니가 너의 아들을 살렸구나. 만약에 카페를 했더라면은 맨날 술만 먹고 병원도 안 갔을 것이다. 손주를 살리려고 가게를 빨리 철수하고 병원으로 보냈구나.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근데 그 얘기가 맞아요. 왜냐하면 카페를 하면서 장사가 안 되잖아. 그러니까 매일 술을 먹었던 거야. 그리고 이 아들이 고집이 굉장히 세요. 그래서 건강검진을 태어나서 한 번도 안 받았대. 만약에 카페를 해서 맨날 술을 먹었어 봐. 그럼 그 다음날 아침에 이거 피곤해서 건강검진 받겠어? 안 받았을 거 아니야. 카페를 그만두고 집에 있으니까 내 몸에 신경을 쓰게 되고 몸이 이상을 느끼니까 바로 병원을 간 거잖아. 조상님이 이게 데리고 간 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 사람이 명을 이었어요. 만약에 카페를 계속했고 장사라도 만약에 잘 됐어 봐. 그럼 암을 발견을 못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저는 이걸 갖다가 사실 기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아, 내가 조상님한테 천도제도 올렸고 굿도 했는데 아, 조상이 나를 안 도와주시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아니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숨쉬고 우리가 가만히 있고 불평불만을 하고 힘들고 울고 있는 이 순간에도요, 조상님은 우리를 살려주려고 일을 지금 다 하고 계십니다. 조상님이요, 신령님하고 어떤 이렇게 거래가 있었던 거예요. 우리 손주를 살려주십시오. 그러면 대신에 재물을 내놔라. 돈이 나가면은 너의 손주가 명을 이을 것이다 해서 할머니는 최대한 손주를 살리려고 그렇게 도와주셨던 겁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돈이 전부일 것 같죠? 돈이 할 수 있는 건 진짜 제한적이에요. 암이 걸렸어요. 돈으로 해결할 수 있어요? 해결 절대 못하죠. 우리 어머니 돌아가셨어요. 내 전재산 줄 테니까 우리 어머니 살려내세요. 살릴 수 있어요? 못 살리죠. 아무것도 못해요. 원상복귀 못한다는 얘기야. 근데 사람들은 돈이면 뭐든지 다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돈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여러분 거의 사실은 제한적입니다. 우리는 정말 운명이라는 게 있어요. 운이라는 걸 여러분 정말 사실은 무시를 하시면 안 됩니다. 사람은 눈으로만 자꾸 보이는 것만 믿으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왜 조상님한테 천도제를 지내고 우리가 굿을 하면서도 사실은 비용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런 돈이 나가면서 우리가 액운이 풀리는 것도 있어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있다? 거래를 하려는 사람들이 있어. 아, 그래, 내가 이렇게 조상 천도제에 돈을 썼으니까 우리 조상님은 이런 소원을 들어주셔야 돼. 이렇게 내 마음속에서 뭔가의 확신 장담을 가지고 기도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요, 여러분 절대로 성불 보지 못합니다. 아니 누가 천도제 올려달래? 아니 누가 이거 기도해달래? 내가 원해서 어쨌든 조상님 편안하시라고 우리 잘 돌봐달라고 천도제를 올린 거잖아. 조상에서 그 소원을 들어줘야 될 의무는 사실 없다는 얘기예요.
벌써 내 마음에서 아, 내가 이렇게 당신께 해줬으니까 저 이거 땅 팔아주시고 우리 애 서울대 보내주세요. 이렇게 마음을 먹고 오잖아. 그럼 조상에서 절대 도와주지 않습니다. 혹시 이런 마음을 먹고 뭐 오왕근 법사인데 천도제를 올린다거나 다른 데 가서 기도를 하실 분이 있다면요, 절대로 하지 마세요. 성불 값이 없습니다. 그런 마음이 자꾸 들어올 때는요, 돈 쓰지 마시고요, 그냥 스스로 기도하시는 게 맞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 이 순간에 아, 좀 돈이 나갔다고 해서 억울해하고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그 돈으로 액땜이 돼서 내가 명을 잇는 경우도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좀 이렇게 용기를 내고 자신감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